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리플 확인해보고 오늘 방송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연말 산타랠리의 기대와 또 거시적 불확실성이 엇갈리는 복잡한 기로에 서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리플은 상위 10위 암호화폐 중 주간 성과가 가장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핵심 지지선을 방어하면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12월 첫 주가 마무리되면서 리플은 7%가 넘는 주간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심리적 지지선으로 여겨지는 2달러 선을 굳건히 지켜내는 긍정적인 방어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견고한 방어는 리플 현물 ETF로의 누적 유입 규모가 8억 9,700만 달러, 한화로는 약 1조 3,215억 원을 상회하면서 수급적인 버팀목 역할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시바이누의 경우 최근 2주간의 상승분을 단 이틀 만에 모두 반납하고 1달러가 되지 않는 수준으로 하락하면서 이달 초 강세 전망이 시작된 원점으로 돌아가는 등 시장의 혼란스러운 투자 심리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리플 역시 이 같은 혼란을 겪고 있긴 하지만 기술적 관점에서 상승 목표는 2.22달러에서 2.3달러 범위로 설정이 되고요. 하단 경계는 1.93달러에서 1.97달러 선으로 제시가 돼서 2달러 선 지지선 유지 여부가 단기 추세 결정에 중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비트코인은 향후 시장 전체의 방향을 결정지을 중요한 분기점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일간 볼린저 밴드 중단선 아래에 위치해 있고요. 이 저항선을 상향 돌파할 경우 94,300달러까지 상승 여력이 생기면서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산타랠리 가능성을 열어줄 거라고 합니다. 반대로 돌파에 실패하면 84,400달러 선까지 후퇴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의 추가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은 주식시장과의 동조화라는 변수에도 크게 영향받고 있습니다. 만약 S&P 500 지수가 급격히 하락할 경우 이는 GDP 대비 약 12% 수준의 valuation 손실로 이어지는 급격한 리스크 repricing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이는 리플과 비트코인 등 고변동 자산에 불리하게 작용할 전망입니다. 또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대량 보유 구조 역시 주가 하락 시 차입 기반 특성상 시장에 추가 하락 압력을 가할 수 있는 신화 붕괴 위험을 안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매도 물량 이상의 심리적인 충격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주의해야 될 부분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이었는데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리플은 주간 낙폭에도 불구하고 ETF 유입에 힘입어서 2달러선 심리적 지지선을 방어하고 있지만 시장은 비트코인의 핵심 저항선 돌파 여부를 기로에 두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에서는 통화정책 완화 기대가 이미 반영됐다는 인식과 또 주식시장 동조화 리스크 속에서 산타랠리가 아니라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일 수 있다는 경계심이 커지는 모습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해 볼 텐데요. 오늘 내용 도움 되셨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다른 유익한 콘텐츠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